로마서 8장 21절과 22절에서 사도 바울은 피조물의 탄식과 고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생태계의 탄식, 피조세계의 탄식을 말했다면, 사도 바울이 오늘날 이 땅에 와 있다면 아마 사도 바울은 이런 피조물의 탄식에 대한 얘기보다는 아마 기절하고 넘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심각한 상태에 이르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피조물의 탄식 소리를 듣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의 생태적인 감수성이 참 놀랍기만 합니다. 2000년 전에 피조물의 탄식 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귀를 가진 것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인지 모릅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가 이렇게 총회 차원에서 마련되게 된 것도 COVID-19 때문에 이런 자리가 마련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염병을 통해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죠. 예를 들어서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이 내릴 때에도 다섯 번째 재앙이 악질, 여섯 번째 재앙이 독종 재앙입니다. 악질 재앙은 가축 전염병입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AI나 아마 구제역 같은 그런 질병이겠죠. 독종 재앙은 인수공통 전염병입니다. 사람과 짐승에게 공히 임하는 전염병이 바로 독종 재앙입니다. 그래서 COVID-19이라고 하는 인수공통 전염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고 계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상처 입은 지구별 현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꼭지에서 결론은 내 탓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지구가 상처를 입고 하나님의 피조세계가 신음하는 경지에 이르게 된 것은 다른 사람의 책임이 아니라 바로 나의 책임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둘째 꼭지에서 신학, 생태신학의 성경적 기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88쪽의 제일 밑에 있는 내용부터 89쪽의 위에 부분에까지 미국의 침례교회에서는 벌써 1970년대 초반에 이런 생태 환경 문제, 특별히 생태 정의, 에코 저스티스의 문제를 가지고 정책 입안자들이 그 정책을 입안했다는 사실입니다. 에코 저스티스라는 개념이 생겨나게 된 것도 바로 미국의 침례교회에서 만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단에서 지금 이 논의를 하고 있는 것은 미국의 침례교회에 비해서 반세기를 뒤진 것입니다.
늦은 것이 반세기나 뒤졌지만 그래도 감사한 것은 이런 자리가 마련됐다는 사실이죠. 뒤늦었지만은 늦게 출발한 대신에 우리가 힘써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보완을 해나가야 될 것으로 여겨집니다. 지금 미래 정책전략개발위원회에서 바로 이런 정책을 입안하고자 이런 자리를 만들었다고 생각되는데요. 89쪽의 두 번째 paragraph에서 미국의 침례교회 정책 입안자들 중에 하나인 리처드 존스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이 등장을 하는데, 오늘 이 위원회의 위원장님과 또 임원들과 위원들이 우리 총회 차원에서 또 총회 역사에서 이렇게 이름이 남는 귀한 그런 자리를 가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91쪽에 보시면 생태정의의 성경적 기초에 대해서 나옵니다. 특별히 92쪽에 밑에서 세 번째 그 paragraph에서 계시록 11장 18절 말씀을 제가 기록해 놓았는데요. 끝자락에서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심판하신다, 이런 명백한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호세아의 글이나 이사야서의 글이나 예레미야서의 글에서 바로 피조세계의 고통은 인간의 죄악 때문임을 명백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피조세계가 사실은 억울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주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피조물에 대한 청지기적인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회피해야 될 문제가 아닌 것이죠. 지금이라도 교단 차원에서 대응 전략을 세우고 정책을 입안해서 추진해 나가야 할 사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97쪽에 보시면 실천의 꼭지가 있습니다. 환경에 대한 교회의 관심인데요. 6월 5일이 유엔에서 정한 세계 환경의 날입니다. 제가 2001년도에 90년대 후반에 사우스 아프리카에서 생태정의, 에코 저스티스를 가지고 박사학위 논문을 썼습니다. 그 당시 제 생각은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우리 교단에 이 부분에 대한 공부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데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제가 생태정의를 가지고 학위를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교수님을 설득해서 사회정의를 가지고 쓰려고 하다가 생태정의라는 주제로 바꾸었습니다. 허락을 받아서 교수님과 함께 공부하는 그런 영예를 누렸는데요. 생태정의를 공부하고 와서 사실은 굉장히 난감하고 또 힘들었습니다. 신대원에서 처음 생태신학을 개설했는데 그때 선택 과목이었기 때문에 10명이 신청을 하고 두 번째 학기에는 15명이 신청을 해서 간신히 살아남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태신학이 그 당시는 비인기 주제였고 그런 테마였습니다. 저는 2001년도에 청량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해서 우리 총회장을 역임하셨던 박명수 목사님 후임으로, 물론 석병규 목사님이 계셨습니다만 그 다음으로 제가 6대 목사로 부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신에서는 평생교육원 소속으로 지금까지 교수 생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담임 목회를 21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2001년도에 부임해서 2002년도부터 환경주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6월 첫째 주일을 환경주일로 지키고 있고 또 환경 캠페인을 계속해서 전개해 와서 우리 교인들은 20년 동안 저를 통해서 세뇌가 됐습니다. 일회용품 쓰지 않고 식당에서 잔반 남기지 않고 이런 일들이 일상화가 됐고 의식화가 어느 정도 되었습니다. 제가 신학교에서 가르치면서 가끔씩 질문하면 환경주의를 지키는 교회에 있으면 손 들어보라 그러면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거의가 아니라 nothing입니다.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의 의식 구조가 아직까지 환경주의를 지키는 데에까지는 미치지 못하고 있다. 이런 슬픈 그런 현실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환경은 의식화가 돼야 됩니다. 사실 일회용 컵을 이렇게 앞에 놓고 있는데요. 사실 이것을 안 쓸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가능하면 두 번 쓰고 세 번 쓰고 이렇게 한 번 더 사용하는 이런 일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톱박스라고 해가지고 TV의 셋톱박스를 항상 끄고 잔다든지 그 다음에 플러그를 뽑는다든지 이게 행동이 돼야 됩니다. 저는 대학 시절부터 이 머리를 샴푸로 감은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세수비누로 감습니다. 화학 성분이 하수로 내려가면 결국 그것이 바다를 오염시키고 땅을 오염시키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의식화입니다. 우리가 생태 친화적인 삶을 살아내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 가지 드릴 말씀이 많은데 교재를 참고하시고, 특별히 99쪽에 보시면 맨 밑에 금욕과 절제의 덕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성경은 바로 우리에게 새로운 금욕과 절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 양원표 교수님, 정말 탁월하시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왜냐하면 미국의 풀러신학교 교회 성장학 교수였던 에디 깁스라는 교수가 Next Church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 보면 목사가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교회를 개척하는지 다민해봐라든지 3년 내로 교회를 성장시키지 못하면 그 목사를 신학대학원을 리콜해서 재교육시켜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카고의 트리니티 대학에는 여러분 그 교회 컨설팅 학과가 있는 건 아시죠? 목사가 교회를 성장시키지 못하면 그 목사를 불러다가 이 목사는 어디가 부족해도 교회를 성장시키지 못하는지 그 목사를 한 30가지로 컨설팅을 해줘라 이런 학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회학을 책을 썼던 하워드 슈나이더라는 박사는 교회가 성장하는데 가장 큰 장애물은 제도화된 목사와 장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한 30년 전에 여의도 순복음교회 명성훈 목사님이 풀러에서 목회학, 교회 성장학 박사학위를 받고 나오셔가지고 교회 성장 연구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성도들 200명 돌파, 300명 돌파, 또 500명 돌파 교회 성장 세미나 제가 한 번도 안 빠지고 전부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매달 먼슬리가 와서 이렇게 하면 교회가 성장한다. 그래서 제가 2년 동안 죽도록 시킨 대로 했는데 성장이 안 돼요. 그래서 명성 목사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이거 2년 동안 죽도록 시키는 대로 다 해야 되는데 왜 성장이 안 되냐? 이렇게 따지니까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 우리도 그게 심각한 고민입니다. 이론적으로 하면 성장이 돼야 되는데 아무 교회도 성장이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도 뭐가 문제인지 연구 중입니다. 연구를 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30년 지났는데 아직도 전화가 안 와요. 원인을 몰랐다는 것이죠. 아까 우리 서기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작년에 이 미래 전략 이 정책 공청회를 할 때 5군데 제가 다 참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목사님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나 제가 알아야만 총회를 바로 섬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참석을 해보고 굉장히 화가 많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전국에 가보니까 뭘 총회에다가 자꾸 달라고 그래요. 주일학교 공과를 공짜로 달라. 여러분 주일학교 공과 만들어 1년에 14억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예산에 10억밖에 안 줍니다. 해마다 4억이 모자라서 지금 계속해서 지금 빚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그래 공짜로 달라. 지금 제가 총회 예산에 대해서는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제가 뭐 총회 예산은 다음에 하더라도, 그래서 그 5개 권역을 하고 마지막 우리 송황석 당시 총회장님이 서대문 교회에서 할 때 참석을 했습니다. 다 듣고 마지막에 벌떡 일어나서 한마디 하시는데, 그 당시 총회장님이시니까 총회 미래 전략과 정책을 세우라고 이렇게 위원회를 상설로 만들어줬는데 현실에 대한 불평만 불만만 늘어놓는 게 이게 공청회냐 그러고 나가버리시더라고요. 제가 100% 동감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양은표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총회 차원에서 목회자를 재교육하고 또 우리 손준호 교수님은 총회 차원에서 이런 기후에 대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 의지는 참 좋은데 방법은 좀 달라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걸 총회에서 못합니다. 총회에서 못하고 실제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노회가, 규모가 되는 노회가 아마 서울 강남노회 같은 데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노회가 아니면 두세 개의 노회가 하셔야 돼요.